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10장 제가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은나팔 둘을 만들되 두들겨 만들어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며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라. 나팔 두 개를 불 때에는 온 회중이 회막문 앞에 모여서 내게로 나아올 것이요 하나만 불 때에는 이스라엘의 천부장된 지휘관들이 모여서 내게로 나아올 것이며 너희가 그것을 크게 불 때에는 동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며 두 번째로 크게 불 때에는 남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라. 떠나려 할 때에는 나팔 소리를 크게 불 것이며 또 회중을 모을 때에도 나팔을 불 것이나 소리를 크게 내지 말며 그 나팔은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이 불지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니라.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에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또 너희의 희락의 날과 너희가 정한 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라. 그로 말미암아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둘째 해 둘째 달 20날에 구름의 증거의 장막에서 떠오르매 이스라엘 자손이 시내 광야에서 출발하여 자기 길을 가더니 바란 광야에 구름이 머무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따라 행진하기를 시작하였는데 선두로 유다 자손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유다 군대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 이끌었고 잇사갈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 이끌었고 스불론 자손 지파의 군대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이끌었더라. 이에 성막을 거둠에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이 성막을 메고 출발하였으며 다음으로 르우벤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출발하였으니 르우벤의 군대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 이끌었고 시므온 자손의 지파의 군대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 이끌었고 갓 자손 지파의 군대는 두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이끌었더라. 고핫인은 성물을 메고 행진하였고 그들이 이르기 전에 성막을 세웠으며 다음으로 에브라임 자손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에브라임 군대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가 이끌었고 므낫세 자손 지파의 군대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이끌었고 베냐민 자손 지파의 군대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 이끌었더라.
다음으로 단 자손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이 군대는 모든 진영의 마지막 진영이었더라. 단 군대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 이끌었고 아셀 자손 지파의 군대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이끌었고 납달리 자손의 지파의 군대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이끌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진할 때에 이와 같이 그들의 군대를 따라 나갔더라. 모세가 모세의 장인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아들 호밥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주마하신 곳으로 우리가 행진하니 우리와 동행하자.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복을 내리리라 하셨느니라. 호밥이 그에게 이르되 나는 가지 아니하고 내 고향 내 친척에게로 가리라. 모세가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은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진 칠지를 아나니 우리의 눈이 되리이다. 우리와 동행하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는 대로 우리도 당신에게 행하리이다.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3일 길을 갈 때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3일 길 앞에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그들이 진영을 떠날 때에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였었더라. 궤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하였고 궤가 쉴 때에는 말하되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이 아침 주의 전을 찾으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 아멘. 예, 감사합니다. 자, 이 민수기 10장은 크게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나가시는 방법, 그래서 회중을 모으고 또 회중들이 하나님께 절기를 지키러 나오고 또 회중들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해서 진영이 움직이기 시작할 때 몇 가지 경우를 들어서 어떻게 이 백성들을 인도해 나가시는가. 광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느 방향으로 나아가느냐, 또 언제 나아가느냐라는 것을 우리가 화두로 삼을 수 있겠죠. 언제 나아가느냐, 어떻게 나아가느냐, 어디로 가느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일들을 은나팔이라고 하는 그런 나팔을 만들게 하셔서 이것으로 방향을 또 가는 길을, 시기를 정하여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초체로트 케세프라고 하는데 은판을 망치로 얇게 두드려 펴 만든 가늘고 긴 관으로 된 나팔, 주로 전쟁 때 썼던 그것을 우리가 이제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움직여 나갈 때 부는 것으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 앞에 움직여야지 될 것인가? 그래서 첫 번째, 나팔을 하나만 불면 그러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고요. 그런데 이게 두 개를 불 때, 3절에 보면은 두 개를 불 때는 온 회중이 회막문 앞에 모여서 내게로 나올 것이요, 하나만 불 때에는 천부장된 지휘관들이 모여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러니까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를 때에 나팔 두 개가 동시에 빠바밤 하고 울려 퍼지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러면 회막문 앞에 전체가 다 나오는 것이고, 또 하나만 불면 천부장들이 모이는 것이란 말이에요. 또 크게 불 때는 출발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 또 그 처음에 그 불 때에는 동쪽 진영이 움직이고 유다 지파가, 두 번째로 불 때는 남쪽 진영이 움직이게 되는, 그렇게 해서 동남 서북 이렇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것을 이 나팔은 8절에 보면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이 불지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니라. 그래서 제사장들이 이 명령을 하달해서 나팔을 불게끔 되어 있다. 또 더 나아가서 9절에 보면 이 나팔을 불 때에 가장 비상시에 사용하는 게 무엇이냐. 9절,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 그러니까 전쟁을 할 때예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이스라엘 전 백성이 그 소리를 동시에 듣고 움직이는 의미가 있고, 동시에 이 나팔이 울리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같은 내용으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실 것이다.
그렇게 해서 이제 11절부터 쭉 기록이 되어 있는 내용들이 이제 28절까지 내용들이 각 지파별로 누가 이끌었는가, 이스라엘 백성들 회중들이 이제 움직이기 시작을 하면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가시는 구름이 움직이는 그런 역사를 얘기하시는 거죠. 그래서 11절에 보면 둘째 해 둘째 달 20날에, 그러니까 1월 달에는 유월절을 지켰죠. 1월 14일서부터. 근데 이제 둘째 달 2월 20일 날, 2월 14일 날 한 번 더 유월절을 더 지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왜냐하면 지키지 못한 사람들이 있으니까 두 번째 유월절을 지킨 다음에, 그리고 일주일이 딱 지나면서 6일째 되는 날 구름이 증거의 성막에서 떠올랐다. 하나님이 출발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1년 동안 시내 광야에서 머무르면서 있었던 그 기간이 멈춰지고, 그 다음에 이제 바란 광야로 나아가는 여정이 여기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움직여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따라 행진하기를 시작하였다. 그래서 나팔이 울려 퍼지고 구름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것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광야 생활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 언제 움직이느냐, 어디로 움직이느냐, 어디로 나아가느냐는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고 그랬죠. 구름 기둥이 쭉 움직여서 멈추는 자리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멈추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언제 하느냐? 그게 나팔이 울려 퍼질 때 전체가 동시에 움직이기 시작을 한다. 자, 그런데 그러면 어떻게 움직여 나가야 될 것인가? 그래서 이 갈등의 문제가 29절부터 32절까지 모세의 장인 이드로 사람이라고 하는데, 여기는 이제 르우엘의 아들 호밥이라고 이름이 바뀌어서 기록이 되어 있는데, 여호와께서 주마하신 곳으로 우리가 행진하나니 우리와 동행하자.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복을 내리리라 하셨느니라. 모세가 자기 장인을 설득을 하는데 함께 가자는 거예요. 왜? 여기 이 31절에 보면 모세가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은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진칠지를 아나니 우리의 눈이 되리이다. 그러니까 광야에서 머물면서 진을 어떻게 치고 어떻게 움직여 나가는지를 아는 것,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들을 이 호밥이라고 하는 장인이 다 알려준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스카우트 제의를 하는 것처럼 32절에 우리와 동행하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는 대로 우리도 당신에게 행하리이다. 그러니까는 적당한 그런 물질을 제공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30절에 보면 호밥은 모세에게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호밥이 그에게 이르되 나는 가지 아니하고 내 고향 내 친족에게로 가리라. 이 말씀은 충격적인 말씀인데 그것은 무슨 말씀이냐면 호밥이 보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함께 할 수 있는 미래를 걸 만한 공동체가 아직 안 됐다는 거예요. 쉽지 않다는 거예요. 내가 여기서 있으면서 그들과 함께 움직일 만한 모험을 걸 만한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아마 호밥이 떠난 것 같습니다. 그리고서는 그러면 오직 누구만을 바라보아야 하는가? 33절부터 보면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3일길을 갈 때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3일길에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그들이 진영을 떠날 때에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였었더라. 그러니까 언약궤가 3일길을 앞서가면서 방향, 그 장소 이런 것들을 다 정하면서, 그래서 35절에 보면 궤가 이 언약궤가 출발을 할 때 모세가 뭐라고 그러냐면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또 궤가 쉴 때에는 말하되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그래서 오직 누구만을 바라보게 되어 있습니까? 이 전체 전 국민이 하나님께만 집중하게 되어 있다. 광야의 삶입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시고 하나님이 돌아오셔서 하나님이 함께 내주해 주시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삶이 광야의 삶이다. 그래서 은나팔을 불면서 하나님 앞에 호소하며 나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은나팔을 세게 부는지 작게 부는지 하나만 부는지 두 개를 부는지 이 분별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지 될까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다시 무엇으로 바뀌냐면 듣는 귀입니다.
듣는 귀. 하나님은 때를 따라서 하나를 부시기도 하시고 두 개를 불게도 하시고 크게도 불게 하시고 작게도 불게 하시는데 필요한 것은 그것을 분별하는 귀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처음엔 잘 안 되죠. 그러나 40년의 여정 속에서 지금 어떤 상황으로 불고 있는가. 그것을 듣는 귀가 열리게끔 되어 있다. 처음엔 좀 혼란스럽죠. 세게 분 거 아니야? 작게 분 거 아니야? 한 사람이 분 거 아니야? 두 사람이 분 거 아니야? 그런데요, 참 이상한 것이 하나님의 그 섭리 속에서 들어와서 생활하다 보면 나중에는 그게 들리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 세대에 전달이 되고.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이 가장 중요한 것 무엇일까요? 듣는 귀다. 어떻게 들리는가? 예, 여러분, 개떡처럼 말해도 찰떡처럼 알아들어라 라는 말씀이 있는데, 이게 듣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어떠한 일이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나에게 은혜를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살아계시는 말씀으로 듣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나쁘게 이야기를 해도 좋게 해석해낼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인생을 승리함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된다라는 것. 우리가 듣는 귀가 필요하다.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선지자를 통하여서, 예언자를 통하여서, 나팔을 통하여서 그 때를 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해 주시는데 우리는 듣는 귀가 필요하다라는 것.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귀한 귀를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들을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세미한 중에 이 성경에도 전체적으로 말을 해보면 어떤 사람들이 마침내 승리하는 사람들이 되느냐, 때를 따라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들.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서 하란 땅을 떠나게 됩니까? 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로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명령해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게 되는 거예요. 듣는 것이 복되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하나님의 그 은나팔 소리에 반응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새날을 열어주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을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은나팔을 불게 하시고 그 나팔 소리에 통하여서 우리를 움직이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세게 부시는지 작게 부는지 또 하나로 부는지 두 개로 부는지 우리에게 들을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분별할 수 있는 성령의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 섭리 속에서 아름답게 지혜롭게 해석할 수 있는 지혜의 문을 열어 주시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갈 수 있는 복된 심령들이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 종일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질병 속에 고통 속에 병원에서 침상에서 눈물 흘리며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받아주시고 응답해 주시며 한 심령 한 심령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치유의 역사가, 하나님의 해결의 역사가, 하나님의 위로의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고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안정되게 하여 주시며 더 이상 질병이 맹위를 떨치지 못하도록 주께서 이 땅 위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이 하루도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통성으로 기도할 때.